드디어 암각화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어렵게 어렵게 왔네요. 얀덱스를 불러도 힘들어가지고, 어, 얀덱스가 뺑뺑 도는 바람에 저도 같이 뺑뺑 돌았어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양각화, 양, 암각화 공원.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네, 이제.
암각회공원.
이 굉장히 넓은 지역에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다리도 아프고 천천히 돌아오자.
암각화라며.
여기 봐봐, 돌에다가 새겨놓은 게 이리 와봐, 찾아보게.
그림?
음. 여기서 표 사야 해, 또.
야외 박물관.
아이, 아이 박물관이야. 티켓? How much? One adult? Eighty. One person, eight, two person, eight.
투에 팔백?
아이.
투에 팔십? 키린인가?
저기 가보면 있을 거야.
뭐?
저기, 저기 있네. 이런 거 보러 온 거야. 여기 암각화가. 뭐 같아?
썰매.
응?
썰매.
썰매?
맞잖아.
뭐가 썰매야?
봐봐, 썰매.
이게 뭐 같아?
입체.
여기 양 같고.
아니, 썰매 같잖아.
저, 저기, 요, 요런 곳은, 어?
아니, 아니, 썰매 같아.
늑대나 뭐, 저건, 저건 양. 썰매 끄는 것 같아?
왜?
어. 그, 여기, 어, 썰매 같기도 하고, 요로 가갖고 절로 돌아오는가 봐.
아니, 아니, 봐봐, 썰매 같잖아.
상당히 넓은 지역에 돌이 분포되어 있어요.
너 많다.
우리는 다 못 봐. 힘들어서.
언제 다?
어, 언제 다 보냐고.
시간도 없어.
시간도 없어.
시간도 촉박해.
촉박하지는 않아. 안 되면 자고 가면 되지 뭐.
왜? 왜 자고 갈 거야?
아니, 갈 거야.
아, 호텔 예약 안 했어.
어? 호텔 예약 안 했어도 가서 잘 수 있으면 자면 되고.
야,
저기 이십 퍼센트 호수도 바로 보이고.
와, 너무 잘 보여.
아, 텔단줄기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구름 끼가지고.
금방
어?
아까 있어도 진짜.
여기도 하나 있네.
어?
보물 여기도 있어.
와, 여기.
여기도 있잖아. 저기.
그건 뭐야?
여기 이거 보여? 이거?
뭐?
응.
줄무늬다.
응?
줄무늬 같아.
양 같은데? 할아버지가 보기엔?
어, 뭐, 어디?
응? 양.
어,
일로 가.
어떻게?
울타리로 이제 돌로 싸놨구나.
어?
돌멩이로 울타리를 싸놨어. 이거 봐. 그, 그러니.
이게 박물관 그런 거.
응.
어, 너무 넓다. 너무 넓어.
응.
이정으로 이게 뭐지?
저기 양들 있다, 양. 양이냐, 말이냐, 소냐. 멀리서 보니까.
뭐?
저기. 일로 와, 일로 가자. 저기 가서 보고 가깝게 저로 돌아가자. 너무 멀리 못 가겠어.
양은 아닌 것 같아.
뭐 같아? 소 같아?
알.
말? 말 아닌 것 같은데?
할아버지, 진짜 대박.
응.
여기 그냥 야외야? 이것도 박물관이야.
야외 박물관. 여기 또 뭐가 그려져 있을까?
어?
뭐가 있긴 있는데 다른
이렇게 해서 보면 그 사슴 같다.
사슴이 둘이 싸우는 것 같지?
어.
저기 저 큰 바위나 가보자. 저기.
또 뭐가 있어, 여기?
저기가 선명하게 보이네. 여기서 봐도 다 보여.
뭐?
뭐, 뭘까? 뭔가 모르겠다.
이 대왕.
아, 이거 시간이.
밑에 뭐 영어로 써져 있던데?
아, 그래.
어? 이거?
그렇게 돌아서 나가게. 저 앞에 여기도 돌이 그려져 있는데 뭐가 그려져, 사람이 그려진 거야? 뭐야?
뭐가 써져 있는지를 모르겠어.
그려져 있긴 해지 뭔가. 저기도 저기 양이 그려져 있어. 염소, 뿔.
오.
어, 요거 뿔. 요렇게 사람 염소. 응?
할아버지 여기 개도 구경하는 개.
염소야.
뭐야?
어.
여기, 여기 확실하게 있네.
뭐.
저, 저기, 저 염소, 여기만. 만.
야, 너무 확실히 그려져. 어, 여기서 보니까 이십구 다 보여.
응. 이십 불이 다 보인다. 앞에 보이는 게 지금 이십 불입니다. 엄청 크네. 저 뒤에 텐산이 쭉 보인다. 근데 눈이 안 보이네. 요 직면으로.
눈에 보여.
응?
눈에 살짝 보여.
응.
아주 희미하게 보여. 뭐가 그려져 있는지를 모르니까.
음.
네. 여기가 어, 이런, 이런.
이런 것도 있었네. 그 뒤에 사진 한번 찍어봐.
바위를 깎아 만들었네. 그래, 깎아 만들었네.
됐어. 깎아 만든 거 아니야?
원래 있던 돌인가?
아, 여기로 가자고. 힘드니까. 요거 여기도 그려져 있네. 여기서 사진 한번 찍을까?
뭐가 그려져 있을까?
사람, 요건 사람이네. 요건 사람. 응?
사람? 바위가 맞아, 근데. 감각은 안 돼.
자, 여기서 이렇게 찍어. 아, 멀리 보이, 뒤로 보이는 게 이십 불이고, 여기 지금 맨 여기 삼백육십.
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 삼백육십 한 바퀴 돌으세요.
나 혼자만 바라바라바라바라.
제자리 돌아요. 빨리 돌아.
바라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라.
빨리 돌아요. 아직 다 안 돌아졌어요. 한 바퀴 돌게요. 네가 돌아버리면 어떡해.
바라바라바라바라. 아니, 맘대로 돌으라며.
돌아갈 거야?
아니요. 비슷해. 콜코나타야, 안녕. 우리 이제 갈 거야. 바이바이. 어?
아이,
바이바이.
사람 돌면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 아, 여기 있다. 여기서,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염소가
아이고, 힘들어.
여기 앉지 마.
왜?
그림이야.
또 없어, 없어.
그림이에요. 그림이야. 염소다.
자, 열심히 아이고. 너무 안 나오잖아. <laughs>
따라라. 아니야, 여기 아니. 찍어주면 되지.
됐어?
확인 시간 이렇게 써줘.
네.
아, 너무 피곤해.
촐폰아타 와서 보고 싶은 거 다 봤어. 두 가지 다 봤, 두 가지 다 봤으니까 이제 가면 돼.
어? 하고 여기?
어, 이스쿨도 봤고, 이제 여기도 봤고, 이제 가면 되지 뭐. 오늘 여기 비 온, 비스케크는 비 왔는데 비 와서 방 안에 있는 것보다 여기 와서 보고 가니까 훨씬 좋잖아.
할아버지 비가 안 왔어요.
비스케크는 비 왔어요. 지금도 비 와요. 우리 가도 비 올 거예요.
다섯 시간 탔는데?
응?
다섯 시간 탔는데?
뭐요? 다섯 시간 안 타고 세 시간 탔지요.
다섯 시간,
세 시간 타고 왔어요.
다섯 시간 아니었어?
세 시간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한국 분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우리도 사진 하나.
안녕하세요.
아, 졸폰아타에서 비슈케크 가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아, 여기서 졸폰아타 가는 버스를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비슈케크 버스. 어디 가서 물을 좀 사야 되겠는데 물 살 데가 없네. 어. 너, 너. 촐폰아타에 잘 있어라. 이제 간다. 한 시간 이상 대기해 가지고 있다가 이제 다 차지도 않았는데 우리 기사님이 출발을 해서 음, 출발해서 한, 지금 네 시 삼십일 분에 출발했습니다. 졸, 어, 촐폰아타. 그럼 비슈케크에 몇 시에 도착하는지 이따 두고 보겠습니다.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어, 촐폰아타 출발. 촐폰아타에 안녕. 왼쪽은 호수, 오른쪽은 산, 아주 view가 죽입니다. 지금 석양 쪽이에요.